와, 이거 뒤에 용들이 싸우고 있는 거 봐. 이제 리플의 후반부에는 본격적으로 드래곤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뭐야? 몸박이 이천사백이야? 레이저 안 쏘나? <laughs> 아니, 말도 안 된다.
철릭을 가져오라.
내일 사 차 나올 것 같진 않은데, 근데 그 상위 사냥터 명중 요구치가 좀 높습니다. 주로 잡는 몬스터가 팔라딘은 스켈레곤인데, 그러니까 몬스터 레벨이 백십이에요. 되게 높죠. 근데 필요 명중률이 백삼십구, 블레스를 받는다고 가정하면 백십구까지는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 명중 맞추려고 강화를 하나 해볼까 해요. 현재 명중률은 구십삼, 그러니까 구십삼에서 백십구까지 많이 높여야 되긴 하네요. 목표하는 거는 십 퍼센트 초벌이 발리고 거기에 육십 퍼센트를 아홉 장을 던지는데 다섯 장에서 여섯 장 정도만 발려도 만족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십 퍼센트를 열 장에 던지는데 이제 하나도 안 붙을 수도 있습니다. 천천히 초벌을 한번 해보는 걸로. 자, 일단 첫 번째. 원래 첫 번째는 안 붙어요. 어? 엥? 뭐야 이거? 바로 붙어 이게? 육십 퍼센트 그냥 바로 갈게요. 여섯 개만 발려도 만족. 갑니다. 붙이고요. 하나 더 붙으면은 조금 안정적이긴 해요. 삼 승 일 패니까 일단 하나 더 붙입시다. 오케이. 와, 진짜 떨린다. 세 개만 더 붙여도 되죠. 사라는 숫자가 칠만 돼도 저는 만족하고 다섯 개 중 세 개 갑시다. 어? 오! 합 삼십오 됐다. 지금 소모한 주문서 값이 한 삼천 정도 되거든요. 이득을 본 것 같네요. 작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명중은 백오, 뭐 신발이나 칭호 이런 걸로 커버를 하면은 적당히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와, 이거는 도파민이 꽤 충만해지는데? 어, 돈 진짜 많이 아꼈다. 나머지 주문서는 정리를 해가지고 매소 세이브를 할게요. 명중이 전신 하나로 이십오 정도가 오르네요. 이 정도면 준수하죠. 만족합니다.
아, 이게 씨엔값이 좀 비싸가지고 리스크가 많이 커요, 직작이. 아, 좋다. 장갑이랑 신발은 엔드 사냥터에서 수급해가지고 작을 할 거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모스 누르면은 드래곤 무기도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촉진제 쓰면은 능력치를 조정을 할 수 있는데 촉진제 쓰면 무기가 터질 수도 있거든요. 십 퍼센트 확률로. 근데 저는 촉진제는 바를 거예요. 무기가 터지더라도 상업을 노릴 거고, 클레이모 준비를 차근차근 할 생각이고, 무기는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할 거다. 일단은 사 차를 하려면 준비물이 조금 필요한데 표를 사고 마을을 떠납시다. 리플에 업데이트 되고 처음 나가보는 거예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타미. 타미를 통해서 타면 되, 팔라딘 되면 진짜 멋있어지겠다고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일 사 차 나오나요? 저는 사 차는 아닐 것 같아요. 라이딩이나 리프레의 다음 맵, 용의 숲이라는 지형도 출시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용의 숲이 뚫리면 라이딩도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준비해야 될 거는 라이딩을 위한 메소, 이천만 메소 정도 들어가요. 칠십 렙에 삼 차 기준. 백이십 렙 되면은 오천만 메소를 더 들여서 은빛 갈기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그래서 메소 세이브를 해놨어야 됐는데 주문서 작이 좀 잘 되는 바람에 라이딩은 이상이 없을 것 같고요. 타는데 이제 사 차 전직 프리 패스 주문서를 하나 사러 가려고 해요. 루디브리엄으로. 사 차 전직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만용이랑 그리프라는 보스가 있는데요. 사 차를 위한 증표를 드랍을 하는데 만용을 정말 많이 잡습니다. 사람들이. 경쟁률이 엄청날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시간 할애하는 것보다 그냥 두 번째 방법으로 뚫는 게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루디브리엄 에오스탑에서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에오스탑으로 들어가서, 와, 나도 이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아, 여기 전사만 있다고? 아이, 이건 뭐냐? 요즘 사람들이 진짜 많아졌어. 에오스탑 돌 활성화를 두 번 해가지고 사십일 층으로 가고요. 여기서 올라가야 돼요. 아, 나 뉴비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네. 사십사 층까지 걸어서 이동을 할게요. 그러면은 저기 위쪽에 엔피씨가 한 명 있습니다. 미르겔 주문서 상인인데 이 친구가 사 차 전직 프리 패스권을 팔아요. 비밀의 주문서라고. 근데 이게 천만 메소입니다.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시간을 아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나를 살게요. 와, 진짜 너무 비싸다. 그리고 백이십을 넘으면 퀘스트가 하나 뜨거든요. 궁극의 길이라고. 삼 차 전직을 도와줬던 타일러스한테 가서 추천서를 받아올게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 차 전직을 스킵할 수 있는 재료를 하나를 수급을 했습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군요. 도서관으로 들어갈게요. 나중에 사서 위주도 저한테 퀘스트를 하나 줍니다. 이 친구를 통해서 생추어리도 열람을 할 수 있어요.
아쿠아리움에서 좌측으로 쭉 가면 돼요. 아, 근데 제가 게임을 시작한 이유가 메이플이었어가지고 접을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피아노스 혼자 잡을 수 있냐고요? 네. 솔플이 되는 직업이 몇 개 없어요. 팔라딘은 전직만 해도 솔플이 됩니다. 아, 네오도쿄 나오면 갈 거냐고요? 아, 이게 최근에 인게임에서 떡밥을 좀 뿌렸는데 네오도쿄라는 해외 컨텐츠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근데 거기 보스몹들이 하나같이 다 속성 약점이 있거든요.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팔라딘 진짜 좋아질 거예요. 보스들이 하나같이 전부 속성 약점이 있습니다. 내가 여기 왜 왔지? 아, 타일러스 만나러 왔지? 아, 맞다. Hi. 타일러스의 소개장. 자네 안에 감춰져 있던 강인함을 발견한 건가? 사 차 전직을 하고 싶습니다. 백이십을 찍으면 문구가 뜹니다. 미나르숲의 사제를 찾아가라고 하네요. 이렇게 전직 증명서 그리고 비밀의 주문서까지 사 차 준비를 완료를 했습니다. 이 두 개를 통해서 빠른 전직이 가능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어제 제가 명중 맞춘다 하면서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오늘 패치 노트가 공개가 됐습니다. 미나르숲 새로운 지역, 용의 숲과 용의 협곡이 추가되었다. 근데 저는 용의 숲만 나올 줄 알았는데 협곡까지 같이 나왔더라고요. 협곡에는 엔드급 몬스터가 나오죠. 구십 레벨부터 최대 백십삼까지. 얘네는 나중에 팔라딘들이 많이 잡을 성속성 엔드 몬스터고, 당연히 레벨이 제일 높으니까 잡기 제일 힘들고 가장 좋은 경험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게 피작 관련 내용인데 최대 에이치피 관련 사 차 전직을 진행할 때 직업 특성에 맞게 책정된 수준만큼 에이치피를 증가시키는 방법을 채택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렇게 신맵을 냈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몬스터들은 삼 차 성능으로 잡기 많이 빡셀 거예요. 사 차 전직을 완료하지 않은 유저가 해당 몬스터를 무리하게 사냥하면은 사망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고지하는 거를 보면 사 차가 일, 이 주 내로 무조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시프마스터의 스킬이 변경되었습니다. 뭐 어설터, 이동거리 증가, 시브즈, 엠피 감소. 어떻게 보면 밸런스 패치죠. 상향을 해준 거고, 저 이런 밸런스 패치는 꽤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시프가 바로 있네? 상향한 거 좀 보여주세요. 우와, 뭐야?
아니, 날라다니는데? 아, 저 정도로 상향해줬어? 아, 아예 안 맞네. 어, 좋다. 잘 봤습니다. 일단 이번 업데이트 때는 맵만 새로 나와가지고 숲의 갈림길에서 좌측 하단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붉은 지형에 포탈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용의 숲 입구. 분위기가 삼엄한데? Turtle Dragon. 약간 거북이 등껍질 같은 걸 하고 있는 용이네요. 딱 봐도 되게 단단해 보인다. 더 깊숙이 들어가 보는 걸로. 어, 맵이 진짜 커요. 오, 괜찮은데? 확실히 요구 명중치가 많이 높네요. 그래도 얼음칼 활용해가지고 잡을 수는 있다는 거. 와, 이거 뒤에 용들이 싸우고 있는 거 봐. 되게 멋있다. 이제 리플의 후반부에는 본격적으로 드래곤이 등장을 합니다. 어, 얘네 화염 약점인 것 같은데? 맞네, 화염 약점이네. 와, 나왔다. 코니언. 도마뱀 암살 전사인데 크기도 엄청 거대하네. 한 사 미터는 되겠는데, 크기가? 와, 데미지 뭐야. 아, 잠깐 너무 아픈데? 어나 이거? 아, 미스가 진짜 많이 뜨네요. 참고로 코니언 요구 명중치는 백육십오입니다. 아, 리스트니네. 얘네가 제가 기억하기로 전기 약점일 거예요. 뭐 에너지파 쏘는데? 와, 잠깐만. 죽겠다, 잘못하면. 딜은 진짜 세네. 아니야, 세 방도 나는데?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봅시다. 와, 진짜 간지나게 생겼다. 한번 쳐볼까? 와! 어, 너무 아파. 진짜 대적자의 시대가 열렸네요. 넘어갑시다. 아, 바로 협곡이구나. 이제 필드가 파란색으로 바뀌는데 얘네도 빨간 거 보면은 얼음 약점일 거예요. 아, 파란색도 있고 공격이 안 맞아.
웬 기사가? 와이번의 습격. 아, 와이번을 종류별로 열여덟 마리씩 잡아달라고 하네요. 이제 기사 라울의 한을 풀어줍시다. 이 다음 맵으로 한번 가볼까? 와, 바닥에서 솟아나오는 거 봐. 얘네는 뉴트 주니어죠? 이런 식으로 원거리에서 아예 피격받지 않는 상태로 알을 깝니다. 이게 원거리 직업군 전용 사냥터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뭐에 맞는 거야, 근데 이거? 너무 아파. 어, 나 죽었다. 뭐야? 아니, 너무 매운데? 아, 다시 걸어가야 돼? 아니, 많이 죽어서 오네, 애초에. <laughs> 와, 드래곤은 진짜 맵다. 와, 다시 걸어가야 돼. 라이딩 언제 나오는 거야? 마지막 몬스터를 보러 갑시다. 죽은 용의 둥지. 오, 나이트네. Hi. 아, 여기 편해요? 오. 아, 이게 몬스터가 빡세가지고 사람이 없네. 어, 잠깐만. 이거 방업을 공유하는데? 한 마리가 쓰면은 나머지 한 마리도 같이 걸려요, 버프가. 이게 머리가 민머리잖아요. 그래서 맞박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와, 잠깐. 아니, 딜 뭐야? 아니, 아니, 말도 안 된다. 와, 진짜 머리 뜨거운데? 못 얼리면 죽겠군요. 아, 진짜 감당 안 되긴 한다. 엔드몹이라서 확실히 쉽지가 않아. 근데 이 몬스터들이 성속성 약점이거든요. 나이트가 사 차 전직을 해야 성속성을 배워가지고 아직은 시기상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와, 아니 이게 스킬을 쓰게 하면 안 돼. 그러게 사 차 안 하면 진짜 힘들겠다. 와, 여기 젠 많다. 개체수 많으면은 팔라딘은 무조건 좋아요. 전사 중 유일하게 여섯 마리 타격할 수 있어가지고. 이게 뭐야? 몸박이 이천사백이야? 레이저 안 쏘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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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무리 무리 무리. 오우. 아, 진짜 쉽지 않네요.